오늘 6월에 새롭게 출범하게 되는 재외동포청이 750만 재외동포들을 위해서 어떠한 활동을 하게 될 것인지 관심이 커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간담회에서 나와 계시는 패널분들은 새로 출범하는 재외동포청에 바라는 것 한 가지씩 말씀할 시간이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재외동포청은 지난 26년 동안 재외동포 중고 대학생들을 모국으로 초청해서 모국 문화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매년 꾸준하게 추진해 왔습니다. 또한 재외동포 사회에 있는 한인을 비롯해서 많은 단체들의 활동을 재정적으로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한글학교 운영비도 재외동포재단이 일정 부분 지원해 왔습니다. 물론 지원금 자체는 많지 않지만 재외동포재단에서 주는 재외동포 활동 지원금은 모국 정부가 해외 동포 사회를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 금액 이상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포재단에서 청으로 바뀌면서 재외 동포 지원 예산은 크게 늘어날 건데 한 번씩 돌아가면서 말씀해 주십니다. 현재 재외 동포재단이 제주도에 있는데 그동안 한 번이라도 가보신 적이 있으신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없습니다.
그다음 우리 회장님도.
예, 저는 이제 제주도에 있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예.
가보셨습니까? 안 가보셨습니까?
안 가봤습니다.
우리 김백규 회장님은?
아직 못 가봤습니다.
그다음 옆에 우리 송기성 회장님은?
아, 못 가봤습니다.
오케이. 외교부 산하 재외동포청 출범하면 예산도 늘고 직원들 숫자도 늘어나고 업무 역할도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외 동포들이 바라는 동포청, 특히 미주 지역 동포들이 새로 출범하는 재외동포청에 대해 건의할 수 있는 정책 제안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저 동포청 설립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이제 찬성을 표하고 또 환영하는 바입니다. 이제 그렇지만 물론 예산도 늘고 또 저 외교부 또 직속의 동포청으로서 또 좀 더 정책적으로 영향력을 좀 발휘할 수 있으니까 이제 제 동포 이제 뭐 권익이라든가 뭐 편의를 위해서는 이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좀 우려스러운 거는 이제 우리 재단이 이제 예를 들어 이제 뭐 재단에서 이제 막 한국학교 이제 지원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동포 단체들 지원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이제 공식 그 정부 기관하고 그 다음에 또 재단하고는 분명히 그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교적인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것도 좀 우려가 됩니다.
이상입니다.
그다음에 한 회장님,
지금 말씀 외교적인 문제는 이제 특히 중국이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말씀한 것처럼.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한국의 동포로서의 하고 싶은 것은 모든 것이 우선 병무행정, 국적 문제, 그다음 일반적인 그 동포들이 필요한 학생들의 문제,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김덕 회장님 생각 좀.
네, 일단은 그 동포청으로 승격이 된 것이 정말 축하하고요. 우리 재외 국민이 지금 한국 국민에 비해서 약 10분의, 아니요, 10%가 됩니다. 10%. 그러니까 한국에 지금 7천만이라고 하면 남북한 예를 들어 그러면 우리 재외 동포는 750만입니다. 그럼 10분의 1입니다. 거기에 뭐 미쳐서 이렇게 비교해서는 물론 좀 그렇지만 우리 재외 동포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이익을 갖다 준다는 건 여러분들이 상상해 보십시오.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늦은 감이 있지만 동포청이 이제 설립이 돼서 그 동포들의 업무를 시작하니까 앞으로는 우리 동포들도 많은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살 수 있게끔 해 주시면 고맙고, 또 역대 그 지도자들 분들도 항상 얘기하는 게 뭐 재외 동포는 대한민국의 재산이다, 뭐 기산이다 그러고 그러는데 그거 말로만 그러지 말고 실질적으로 한번 보여주시고 우리들이 더 많은 이익을 갖다 줄 수 있게끔 대한민국 정부에서 이렇게 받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송 회장님도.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특별히 이 신경을 써서 동포청으로 승격되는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만 그 동포청이 별도 독립청으로 됐었으면 좋았을 건데 외교통상부 산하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일처리 관계가 좀 복잡한 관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외 동포들이 일단 한국에 갔을 때 모든 이 업무가 한 군데서 할 수 있다는 것은 참 굉장히 좋은 방향인데, 일단 외국에 나와 있는 우리 동포들이 첫째 인적 자원, 글로벌 시대에 인재들을 양성하고 인재들이 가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고 특히 해외 동포들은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로 우리 한국에 도움이 됩니다. 이거를 잘 감안해서 특별히 우리 해외 동포들에게 혜택을 좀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각 지자체에서 전부 다 동포청을 유치하려고 다들 지금 오라 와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에 계신 분 우리 이경철 회장도 한번 나는 어디가 좋겠다, 장소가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설문조사가 이제 한국에서 이제 와가지고 제가 저 동포청 그 설립 문제로 제가 저 설문조사에 저 대답한 적이 있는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 우리가 이제 현재 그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인천이 좀 뭐 우리 접근성이라든가 뭐 편리성으로 따지면 인천이 그 적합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인천을 원한다.
예.
네. 우리 이 회장님.
오늘 아침에 한국 정부에서부터 내가 저기 연락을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 이미 다들 물었어요. 서울, 인천, 기타. 최종적으로 저기 세계 운영위원한테 다시 한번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인천이냐 서울이냐 기타냐. 그래서 저는 인천을 했죠. 왜? 사실 서울이 좋겠습니다만은 서울은 힘들 거고 인천이 조금 말씀하신 접근성이 제일 그래서 가깝지 않나. 그래서 인천으로 했습니다.
아, 김백규 회장님.
네, 저는 서울이 좋겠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인천도 좋지만 그 우리 재외 동포들이 대한민국을 방문할 때는 서울을 안 거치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이 좋겠다. 그리고 모든 일들이 거의 서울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서울을 선호하고, 아까 우리 저 이경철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750만 재외 동포가 대한민국을 갈 때는 분명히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합니다. 다른 뭐 제주도나 이런 데 가는 건 거의 희박한 상태고 하니까 인천까지 와서 서울도 구경하고 서울에 볼일도 많이 있고 행사도 많고 하니까 서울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송 회장님은요?
저는 접근성이나 또 편리한 것을 다 감안해 볼 때 서울이 편리하지만 우리 인천공항에서 내려서 바로 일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나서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인천을 선호합니다.
아까 이제 질문에서 중복된 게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 동포청이 생김으로써 우리 시민권자들의 이제 어떠한 problem이 있다는 것이 그것이 좀 이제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동포사회에서는 해외 동포청보다 해외 동포처가 출범해야 된다는 여론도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 이 문제가 다시 거론될까요? 아니 개인적인 생각을 묻는 겁니다. 동포청하고 동포처에 대해서 혹시 응? 앞으로의 문제점에 대한 기타 등등을 갖다가 우리 이 회장님도 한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동포청이나 처가 뭐 급이 뭐 다르고 뭐 여러 가지 뭐 말씀을 하시지만 저는 뭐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운영의 묘를 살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뭐 동포처나 동포청 뭐 굳이 따지지 않고 자 우리 그 재외 동포들한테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좀 좋은 운영을 좀 하고 또 그렇게 좀 그 해주시면 저희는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뭐 그렇게 처나 청에 대해서 뭐 별다른 의견은 없습니다.
처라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장관급 부서입니다. 또한 그만큼 예산과 권한과 모든 타 부서와 동등한 입장에서 일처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동포처가 궁극적으로 돼야 되지 않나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네, 그 처와 청과는 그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제가 저는 처를 선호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처는 더 많은 그 업무량과 더 많은 그 동포들의 편의를 많이 봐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권한이.
저는 동포청이 다시 부상될 가능성이 있어서 앞으로는 동포처가 주목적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일을 처리하는데 단독적으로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독립성이 있기 때문에 동포처로 했으면 바람입니다.
예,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선천적 복수 국적법이 외교부, 법무부, 병무청 이것을 다 갖다가 다 분할이 돼 있거든요. 동포청이 됨으로써 총괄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이제 저희들의 바람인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 저 김백규 회장님이 한 말씀 좀 해주시죠.
그걸 저는 그걸 몰랐네요. 지금 분리가 되는지 지금은.
지금 네 군데.
아무래도 우리가 청이나 처가 이렇게 되면 한 군데서 일 처리해 주면 우리 동포들은 굉장히 편리하고 유익하고 빠르고 좋겠습니다.
우리 이용기 회장님 생각은?
네, 불이익을 더 이상 우리 자녀들이 당하지 않도록 그것이 복수국적이 꼭 선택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경철 회장님은 생각?
뭐 저도 용 회장님과 같은 의견입니다. 지금 사실 우리가 굳이 그 저 뭐야 그 뭐 그 법 때문에 저희가 저 뭐야 그 뭐 일부 뭐 피해를 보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이제 뭐 그분들이 뭐 꼭 이제 대한민국에서 태어났 뭐 대한민국 그 선천적 그 복수 국적을 갖고 있다는 이유로 어떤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는 당연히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송 회장님.
이런 선천적 복수국적 때문에 여러 가지로 피해 보는 것은 우리 후세들입니다. 차세들인데 이것이 하루속히 해결되기 위해서는 한 군데서 이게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현재 지금 선천적 복수 국적법을 이의를 제기해서 신청하면은 보통 8개월에서 1년이 걸려요. 근데 우리 애들은 지금 당장 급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내 자녀가 움직일 때에 어떻게 대한민국 정부가 도와줬으면 좋겠는지 우리 이장님 다 말씀해 줄래? 기간이 너무 길어요, 지금. 근데 제가 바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바라는 것은 한 달 안에 조치를 취해주면은 우리 애들이 뭐 잡을 구하든지 기타 등등 옮길 때 시간이 없는데 지금 보통 얘기하는 게 8개월에서 1년이에요. 그럼 아무것도 못 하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자, 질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질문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이제 그 저 뭐 선천적 그 복수국적 때문에 피해가 있는 사람이 이 신청을 했을 때 이제 프로세스 기간이 8개월에서 12개월이 걸린다는 이야기입니까?
예.
음,
그럼 저 뭐야 그 당연히 그 시정돼야 된다고 생각하죠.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 뭐야 이 신청을 하면 물론 뭐 한국 내에서 저 어떤 뭐 절차상의 뭐 문제 저 뭐 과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최대한 저 뭐야 민원은 최대한 이제 빨리 해가지고 저 뭐야 민원 제기자들이 그 저 불편한 거를 줄여주는 게 뭐 공직에서 저 뭐야 공무원으로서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동의합니다. 지금 이경철 회장의 말씀에 동의하고요. 거기에 플러스 뭐냐면 한국 속의 세계, 세계화된 한국, 이런 세계에서 역행하는 것은 하루빨리 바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안입니다.
글쎄요, 그 복수 국적 때문에 그러는데 복수 국적이라는 건 사실 우리 동포들이 좀 편하게 언제나 우리가 대한민국을 방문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줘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묶어버리면 오히려 대한민국 정부가 뭐라 그럴까요? 그 유익하지 못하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예, 그것을 빨리 시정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이중 국적법 때문에 우리 차세대들이 불이익을 당하는 것은 너무나 불행한 일이고요. 한국 정부에서 되도록 이 문제에 대해서 빨리 선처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